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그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 오늘도 어김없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우리 노래 찬양도 있잖아요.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라는 찬양이 있는 것처럼 아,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최종적이고도 또 어, 우리 그 신앙의 가장 그 핵심, 뭐 어떤 의미에서는 근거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것은 누가 뭐라고 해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이죠. 그때가 되면 이제 이 세상의 천, 천지 만물이 없어지게 됩니다. 어, 우리가 요한계시록 말씀에 따르면, 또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말씀에 따르면 새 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된다고 그랬죠. 그죠? 예, 공중에서 예수님께서 오실 때 우리가 함께 들려 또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고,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처소, 새 하늘과 새 땅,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이제 주어지게 되면서 우리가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 그 보좌를 우리 눈으로 직접 보면서 그곳에서 영원한 영생이라고 하잖아요. 영원한 생명으로 그렇게 누리게 될 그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뭐 우리의 신앙의 시작이 그것이 시작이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 그 모든 것의 이제 시작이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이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너희들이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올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면서 그렇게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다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이 최종적인 그런 소원, 소망 아닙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희미하게 되면 신앙은 그 원동력을 잃게 됩니다. 예, 이 현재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뭐 어떤 그런 복된 것들도 있죠. 분명히 있지만 그것은 신앙의 그 근본적인 것이 아니에요. 궁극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치우쳐서 눈에 보이는 것, 현실적인 것, 물질적인 것, 이런 것들을 자꾸 이렇게 신앙과 관련해서 그렇게 마치 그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최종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처럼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들은 인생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늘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잖아요. 오히려 우리가 신앙대로 살려고 하면은 핍박과 고난이 우리에게 부딪혀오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이 흔들리는 거죠. 그것들에 초점을 맞춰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는 그 삶의 그 힘든 신앙의 여정들을 다 보상할 날이 온다. 우리가 면류관 쓰고, 예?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으면서 그렇게 우리가 보상받을 그 날이 우리에게 온다라는 소망이 우리에게 뚜렷하게 있는 사람은 지금 현재의 어떤 어려움이나 고난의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죠? 끝까지 가는 거죠. 성현이가 지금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이제 꿈을 이루려고 그렇게 애를 씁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 모든 일들이 자신들에게 더 뚜렷해지게 되고 또 그것이 더 이렇게 가까워 오는 것 같고, 이럴 때에 힘들지만 그것을 참고 그렇게 준비해 가서 그거 결과를 얻으려고 하잖아요. 그죠? 우리 신앙의 삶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시는 것을 기다리며 사는 신앙의 삶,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우리 신앙의 뿌리 같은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하는 신앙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주님 오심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마음속에 생각하고 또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해야 될 것들이 오늘 본문에 의하면은 두 가지로 요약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우리가 기대하고 붙들고 우리 눈으로 보고 우리가 지금 현재 뭔가 손으로 잡는 것 같고 이런 모든 것들은 무너지고 떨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것이 뚜렷하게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열심히 해가지고 뭔가 직위를 얻고 그리고 막 그 속에서 이제 물질적인 것이나 아니면 우리의 명예나 뭐 우리의 자존심이나 이런 것들이 회복되어지고 또 그것 속에서 어떤 누리는 풍성한 것들이 있다고 해도 그것들을 붙잡고 그것이 마치 최종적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그것들은 떨어질 것들입니다. 없어질 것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십구 절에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여기 보면 해, 달, 뭐 별, 하늘, 하늘의 권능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이것이 뭐 자칫 잘못하면 하늘의 권능이라고 하니까 뭐 하나님의 어떤 그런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죠. 우리가 그 바로 윗부분을 보면은 어제 살펴본 말씀에 보면 이제 이런 그 세상적인 어떤 권능, 예? 이런 거, 우리 눈에 보이는 어떤 그런 것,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라는 것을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이라는 말로 시작하는 거죠. 그날. 이 모든 것들이 사람들이 원하고 사람들이 누리고 사람들이 붙들고 마치 그것이 거짓 선지자로 이제 그 자기를 구원해 줄 그런 구원자처럼 세상의 물질이나 아니면은 뭐 힘 있는 사람들이나 권세나 이런 것들이 자신을 구원해 줄 구원자인 것처럼 그렇게 붙들고 살 때, 그때 환난 후에 이제 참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고난을 받고 어려움을 겪는 그 모든 것들이 지난 후에 해가 어두워지게 됩니다. 여기서 해, 달, 별이라는 것들은요, 그냥 이 천지 만물의 뭔가 그 위험 있고 장엄한 어떤 그런 것이기도 하지만 이 해, 달, 별이 실제로 그 로마의 신, 신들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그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것들을 마치 잘 보여주면서 우리를 미혹하는 그 하늘의 권능, 그 모든 것들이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 상식으로는요, 이것들이 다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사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그러나 여러분, 천지에 일어나는 천재지변이나 아니면은 뭐 어떤 우리가 기가 막힌 어떤 상황들을 보면 우리가 예상하는 대로 일어나는 것입니까? 아니죠. 더군다나 하나님이 이 심판의 때를 준비해서 이 심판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그것이 하나님의 권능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라면 사람들로서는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끔찍하고 너무나 두려운 그런 현상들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이야기하는 해, 달, 별이 우리의 어떤 천지, 어떤 그런 자연 이런 것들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좀 더 깊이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서 이것들을 영적으로 좀 해석을 해보면 이 로마의 신, 다시 말해서 우상이잖아요. 우리가 붙들고 사는, 예. 그것이 없어지면 큰일 날 것처럼 그렇게 사는. 근데 하나님이 그걸 없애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아둥바둥 세상 것들 붙들고 그것 좀 있으면은 막 자기가 막 세상에 막 그것 좀 없어지면은 막 천지가 무너진 것처럼 이렇게 사시 마시길 바랍니다. 그런 의식들이 우리 안에 있어요. 신앙이 아무리 좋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뭐 신앙이 대단한 사람처럼 막 그렇게 막, 어, 보여지고 교회에서 막 큰 일들을 막 하고 이런 사람들이, 예, 뭐 세상에서 뭐 좀 얻으면은 또 세상에서 원하는 것 좀 이루어지면은 막 이렇게, 어, 어깨 피고 목 빳빳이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보면 있잖아요. 그 참 이게 신앙적인 것이 정말 우리가 흔히 하는 이야기로 그 기복주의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죠. 직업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학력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예? 재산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것들을 이야기하면서 막 그거 모든 것들이 있어야 그 사람이 정말 사람 대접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뭐 외국에 유학 갔다 오고 이러면 그 사람 무조건 똑똑한 거야. 그죠? 그래서 그 사람 말이 다 거의 옳아요. 국내에서 열심히 공부한 사람들은요, 별로 쳐주지를 않아요. 이런 것들을 붙들고 사는 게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 있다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이 붙들고 있는, 지금 현재 우리가 꼭 붙들고 살려고 하는 그것들을 모두 여지없이 그것들이 우리를 구원해 줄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붙들고 있는 모든 것들을 끊어버리고 그것들을 무너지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주님만 바라보면서 살 수 있습니까? 내가 지금 붙들고 있는 것들이 무너질 날이 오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것을 두 눈으로 직접 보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그냥 어떤 상상이나 어떤 환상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계시는 뭐 다니엘이라든가 또 뭐 에스겔이라든가 이런 유명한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환상이나 뭐 그런 것들이죠. 두 눈으로 보기는 해도 그것들이 지금 세상 천지 만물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 겪는 현실이 아니죠. 그런데 이때는 그 모든 것들이 현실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현실이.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통곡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모든 족속들이 통곡한대요. 그 통곡이라는 말이 헬라어로 콥소라는 말인데 이 말은요, 날카롭게 잘려나가다라는 뜻과 동시에 가슴을 치며 곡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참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그 두 개를 같이 묶어서 생각해보면요, 이 모든 사람들이 잘려나가면서 자기 가슴을 치면서, 예? 억울하고 두렵고 무서워서 가슴을 치면서 통곡하면서 애곡하는 거예요. 장례식에서 슬피 우는 것처럼 그렇게 될 것이라는 거죠. 세상 것들 부러워할 필요 없어요. 그들이 가슴을 치며 잘려나가면서 가슴을 치면서 통곡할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돼요? 그들도 물론 볼 것입니다. 그죠? 그들이 봤으니까 어떻게 해요? 하늘 바위야 차라리 나를 덮어다오 그렇게 고백한다 그러잖아요. 말씀에 의하면. 여기서 삼십 절 끝에 보리라라는 말은 호라오라는 말입니다. 호라오. 근데 이 말은 뭐냐면 몰랐던 것을 알아차리다라는 거예요. 예. 이전에는 믿지 않았어요. 그냥 막연하게 생각했어요. 근데 그것이 두 눈으로 직접 보면서 이제 그때 비로소, 예? 가슴을 치며 깨닫는 거죠. 그때는요, 늦은 거예요. 그때 내가 이제 보면서, 아, 예수님 이제 내가 예수님 믿겠습니다. 아니요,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늘 드리는 이야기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때 되면 내가 뭔가 진짜로 고백하게 되겠지. 예수님을 두 눈으로 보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기적을 봤어요. 근데도 의심하면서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때는요, 기회가 없다 그랬어요. 그날이 마지막인 거예요. 심판으로 그냥 끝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님 오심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 오심의 그 약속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붙들고 있는 것들은 무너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잘려나가며 가슴을 치며 통곡하는 그릇이 될 것이고, 이것들을 그때 비로소 알아차리는 그런 어떤 긴박하고 두려운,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이 우리 마음속에 믿음으로 붙들게 되면 주님 오심을 기다리면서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는 그 주님만을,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무너지게 되고 우리가 그때 주님을 직접 보면서 가슴을 치며 후회하지 않도록 그렇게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뭐냐면요, 우리 삼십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
같이 한 목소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할렐루야. 택하신 자들. 저와 여러분들은 택한 자들입니다. 우리가 좀 부족합니다. 예? 돌아보면 우리의 믿음이 참 연약하고 그렇죠. 때로는 어떨 때 보면은 믿음이 없는 것처럼 살 때도 있어요. 우리가 참 부끄럽죠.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그러면요, 그것을 이 시간 묵상하시고 마음을 다시 고쳐잡고 우리가 그 믿음을 붙들고 믿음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면 돼요. 문제는 뭐냐면요, 늘 그렇게 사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주님 붙들고 정말 주님만을 생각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내게 많은 것이 있어도 이건 모두 주님의 것이고, 내게 많은 것이 없어도, 너무나 아무것도 없어도 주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붙들고 사는 그런 어떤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보일 때 있어야 되고, 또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연약해서 넘어지고 또 실패하고 이럴 때도 있는 것이죠. 그때 우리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다시 회복하고 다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요, 이게 없는 겁니다. 그냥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어떻게 되겠지 뭐. 내가 그냥 주일날 교회 안 나오는 건 아니잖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계명을 통해서 말씀하셨죠. 오늘 말씀에도 그 말씀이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그 삼십사 절을 한번 보세요. 저, 저 삼십오 절. 삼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게 여러분 예수님께서 두 번째 동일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뭐냐면요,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때 마태복음 오 장에 거기에 보면 이 말씀을 똑같이 하세요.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않는다. 근데 그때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뭐 때문에 이 말씀하셨냐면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율법을 완성시키러 오셨다라고 말씀하실 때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이 믿음이에요, 믿음. 우리가 율법의 항목들을 모두 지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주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그 계명, 그 말씀, 그 율법의 의미와 뜻, 그 가치가 무엇인지를 마음속에 생각하는 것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라고 우리가 이전에 함께 살펴봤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 그것은 새로 전혀 새로운 게 아니라 전혀 새로운 게 아니라 너희들이 율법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잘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 율법을 정리해서 신명기에서 말한 그 말씀을 동일하게 예수님께서 계명이 이것이다라고 가르쳐 준 게 바로 새 계명이에요. 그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들을 사랑하는 것이 내게, 내가 너에게 준 계명이다. 율법이 뭐예요? 그것이에요, 율법이. 그러니까 믿음은요, 우리가 어떤 항목을 지키는, 그래서 내가 예배 한번 드렸기 때문에 우리에게 뭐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율법은 관계인 거예요. 믿음은 관계인 거예요. 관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의식하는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냥 뭐 좀 이렇게 안 나오면 마음이 좀 뭐 껄끄러우니까 그냥 나와서 예배 한번 드리고, 그래가지고 막 예배 목사가 막 연락해가지고 예배 좀 드리자, 우리 신앙생활 이제 똑바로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마지 못해가지고 막 억지로 그냥 한번 해주고, 이게 무슨 관계입니까, 여러분? 원수도 그런 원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은 껍데기 믿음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요, 택하신 자라는 의식이 있어야 돼요. 그 택하신 자라는 의식은 뭐냐면, 우리가 좀 잘 안 되고 실패도 하고 실수도 하고 우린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내 안에 일어나는 거예요. 예? 때로는 주님 때문에 울컥하고 코끝이 찡해지게 되고, 나 같은 이 존재를 주님께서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느껴지기도 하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 문제 해결되고 우리가 좀 돈 좀 벌고 성공하고, 예? 수익이 생기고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고 이래서 예수님 믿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존재 자체, 그분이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시는, 그래서 주님께서 나를 이 마지막 날에 내가 수많은 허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위해 대신 죽으신 그리스도께서 그 보혈의 증거로 나를 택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겠구나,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그것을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주님 오심을 우리가 기다리는 거예요. 사람은 너무나 사모하는 그분, 때로는 우리가 세상에 눈 빼앗겼다가도 우리가 말씀을 보면 다시 우리 시선이 주님을 향해서, 예? 내가 오매불망 나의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주님 오실 때 내가 뭘 준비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내가 택한 자라는 의식을 가진 그런 믿음으로 사는 삶, 그게 바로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재림을 기다리며 사는 삶 아니겠습니까?
주님이 오실 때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낸다고 했어요. 예? 그 광경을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너무나 그 놀라운 광경 아닙니까? 막 가슴이 벅찰 것 같아요. 저는 생각해 보면 막 가슴이 뜨거워지고 막, 예? 지금까지 고생하고 수고했던 그 모든 것들이 머릿속에 다 사라질 것 같은 막 벅찬 것 때문에 가슴 속에서부터 눈물이 솟구쳐 오르는 그런, 여러분 그 제가 티비를 보다 보니까 뭐 티비는 사랑을 싣고 이게 옛날에 했던 게 요즘도 하는지 모르겠는데 얼핏 보니까 한번 한, 하는 것 같기도 한데요. 그 보면은 옛날에 막 자기에게 그 은혜를 베풀었던 은사들이나 이런 분들을 이렇게 좋은 분들을 이렇게 만날 때 그때 만나기 직전에 막 몇 년 만에 만나는데 십여 년, 뭐 이십 년, 뭐 삼십 년 이렇게 만나는데 막 그때 막 가슴 졸이면서 막 왔나 안 왔나 막 이러면서 그러다가 탁 얼굴을 보면서 음악이 막 나오죠. 그때 막 눈물이 확 솟구치잖아요. 그래가지고 붙들고 막 울지 않습니까? 그것과 비교될 수 없는 게 주님 오시는 거예요. 그런 가슴 벅찬 기대감, 그 설레임이 있느냐 이 말입니다. 우리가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것은 그냥 우리가 찬양의 어떤 한 가사일 뿐이고 우리가 흔히 하는 말 가운데 하나일 뿐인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성도들의 궁극적인 소망이며 우리 믿음의 원동력이에요. 힘의 근원입니다. 우리가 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 오늘 어려운 일을 만나고 고난이 지속되어도 끝날 그날을 생각하면서 이기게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고 했어요. 무화과 나무의 비유, 이건 뭐 길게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이거는 이 그, 그 지역의 그 나무들, 특히 무화과 나무는요, 이 여름에 추수를 합니다. 여름에 추수를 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겨울에서 봄까지는 그 잎사귀가 나지 않는데요. 그래서 메말라 있는 상태에 있다가 이제 늦봄 정도 되면 잎사귀가 딱 나면서 이제 추수할 때가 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여름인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그것을 비유하면서 이 앞서 이야기했던 환난이 오는 그때가 오게 되면 너희들이 그 환난을 맞이할 때 힘들다 뭐 이렇게 말할 게 아니라 예수님이 오실 날이 가까워오는구나 라는 어떤 징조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대를 분별할 줄 아는 눈이 우리한테 있어야 되고 그때 인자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마음속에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는 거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그러는데, 이것은 이제 궁극적으로 올 때에도 이런 징조를 통해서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지막 시대에 일어날 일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실제로 이 일은 에이디 칠십 년 그때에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성전이 무너지는 그때를 말하는 거예요. 그것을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직접 눈으로 겪게 되는 거죠. 예수님은요, 허언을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실제적인 징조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는 주님이 오실 그날을 기대하는, 예? 미래에 대한, 마지막 날에 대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우리 천지 만물의 새하늘과 새 땅을 주어지고 우리를 구원하실 그날에 대한 소망이 우리한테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택한 자라는 것을 잊지 말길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이 택하신 자답게 그날에 두렵고 떨리는 징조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믿음을 가지지 않는 자들이 받을 심판의 그 두려움을 생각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를 붙들고 오늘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